칠월 십칠일 이게 아니고 십팔일도 아니고 <laughs> 오늘 십구일, 칠월 십구일이에요. 여름이 점점 더 아이고 세지고 있어요. 어제 피아골 계곡에 갔다 왔는데 음, 코로나 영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계곡 곳곳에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다음 주에 또 피아골 계곡을 갑니다. 내가 살고 있는 여기 구례는 계곡이 참 많아. 지리산이 있어. 그 맑은 물이 흐르고 있다는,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 계곡이 있다는, 그곳에 너무나 쉽게 갈 수 있다는 이 행복함이 이 코로나 시국에 나 그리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음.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스피치 수업을 했었는데 어, 주제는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음, 말씀을 수업을 해주셨어요. 논리적으로 말을 잘한다는 것이 뭘까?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감자 하나에 대해서 감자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한 시간 동안 떠들어봐라 <laughs> 라고 말했을 때 감자에 대한 주제를 벗어나지 않고 말을 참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음. 뭐 논리적으로 조리있게 말을 잘하는 방법, 크게 소제목만 봐도 리듬감 갖고 듣는 사람을 고려하고 일관성 있게 혹은 스토리텔링, 이야기를 담아서 하고 혼자 떠들지 말고 <laughs> 듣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내 이거를 누가 보고 있는지 <laughs> 안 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적절한 리액션이 필수라고 합니다. 아이고. 음. 아까 그 유튜브 그걸 반, 잠깐 그 뭐 잠깐 유튜브 이제 딱 유튜브를 누르면 여러 가지 내가 그동안 봤던 뭐 연관성 있는 것들 유튜브가 하나씩 뜨잖아요. 그 중에 에스엔에스에 시간을 아니, 낭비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아니고 그냥 뭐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아, 유튜브를 보면 재밌긴 했어. 귀여운 고양이, 귀여운 강아지, 어, 노래 잘하는 가수, 춤 잘 추는 사람, 뭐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널리 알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것들은 티비보다는 유튜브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걸 보다 보면 시간이 또 금방 가. 그래서 아, 하루를 계획하면서 참 산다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다. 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거, 아니 뭐 누구나 중요한 것보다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유튜브를 보면서 정말 자기 철학을 가지고 뭐 인생에 도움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지만 바뀌는 사람은 극소수.
바뀌어야지. 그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게, 그게 바뀐다는 것이. 음, 근데 나는 해야 될 게 있으니까. <laughs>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어, 자, 연습은 정말 꾸준히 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연습은. 이 목소리 톤도, 아, 음, 음, 음. 목소리 톤도 내가 안녕하세요 이거 하고 안녕하세요. 나는 좀 중저음이야. 남자. 나는 남성 호르몬이 좀 과다 분비야. <laughs> 내가 봐도 난 남성 호르몬이 많어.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어떻게 애를 낳는가 몰라. <laughs> 그랑 전혀 상관없잖아. 음. 그래서 음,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laughs> 논리적으로 말 조리 있게 제이백육십육 강 논리적으로 조리 있게 말 잘하는 방법. 음. 그걸 한번 읽어봅시다. 꾸준히 하고 과연 내 인생의 종착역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어, 뭐 가닥이 조금씩 잡히긴 하고 있지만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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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력, 애를 쓰는 거, 스스로 구한 자 하늘이 돕는다. <laughs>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세상은 그만하고 논리적으로 조리 있게 말 잘하는 방법. 나 목소리 톤도 좀 바꿀까 봐요. 리듬감 있게 말하라. 막 이렇게 하고, 에이, 뭐야, 이상하잖아. 그냥 해. 리듬감 있게 말하라. 우리가 음악을 아름답다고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음악이 고유의 리듬감을 가지기 때문이다. 특히 잘 쓰인 노래 가사들은 리듬을 만나 귀에 쏙쏙 박히는 메시지로 변한다. 듣기 좋은 음악처럼 말도 자신만의 리듬감을 갖출 수 있다. 말의 리듬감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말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즉 억양이나 어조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책을 읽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지루함을 불러일으킨다. 말의 리듬감을 살려보자. 듣는 사람의 눈높이에서 말하라. 어, 어땠어요? 어, 어, 어. 팔꿈치가 아파. 응. 듣는 사람의 눈높이에서 말하라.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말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와 대화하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유치원생에게 어려운 한자 성어를 사용하며 이야기하면 아이는 금방 지루해할 것이고 나이가 많은, 나이가 많은 어르신에게 유행하는 신조어를 사용하면 무슨 말인지 몰라 어리둥절해할 것이다. 당신이 대화하는 상대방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성향을 갖춘 사람인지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다.
일관성 있게 말하라. 대화에서 일관성은 매우 중요하다. 이럴 땐 이랬다가 저럴 땐 저랬다가 한 번의 대화 속에서 자주 변덕을 부리는 사람을 좋아하는 이는 없다. 특히 대화하면서 상대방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또 비위를 맞추기 위해 상대방의 생각에 무조건 동조하거나 상대방의 생각에 맞춰 나의 의견을 바꿔, 바꾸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좋지 않다. 당신이 대화에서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상대방은 당신이 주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대화에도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다. 드라마가 재밌는 이유는 드라마 속의 스토리텔링이 우리를 사로잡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스토리텔링을 좋아한다. 이것도 대화에서도 마찬가지다. 다른 사람에게 내 이야기를 할 때 정보 전달만 한다면 상대방은 나라는 사람에 대해 재미없고 지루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상대방에게 나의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하여 전달하면 상대방은 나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와 나라는 사람에게 흥미를 느낀다. 이것이 잘 되지 않는다면 길게 말해야 할 때 이야기를 머릿속으로 한번 정리하고 구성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혼자 떠들지 말라. 자기 이야기가 너무 재미있는 나머지 이야기만 시작하면 자신의 말에 심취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자기 이야기만 떠드는 사람들이 있다. 아무리 말을 잘한다 해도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대화의 기본적인 요건은 핑퐁이다. 탁구 경기처럼 대화가 두 사람 사이에 연쇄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다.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으면 그와 관련해 상대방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자. 적절한 리액션은 필수. 상대방이 아무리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도 묵묵부답 아무런 리액션이 없이 듣는다면 상대방은 아마 이야기를 이어갈 의미를 찾지 못할 것이다. 리액션은 당신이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이다. 내 유튜브를 보신 조회 칠 회. 내 유튜브 조회수가 칠 회예요. 칠 회. 아이고 누가 누가 클릭을 해요. 클릭하신 분들 팔 분 이십, 삼십 초까지 누가 혹시 보실랑가는 모르겠지만 행여라도 보시게 되면 그대들도 좋아요 혹은 댓글을 달아보시오. <laughs> 아예 안 달아도 돼요. <laughs> 그냥 한번 해봤어. 어. 자, 또한 리액션은 상대방에게 당신과의 대화가 즐거웠다는 것을 상기시켜줄 단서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것도 적절하, 적절해야 한다. 슬픈 이야기에 웃음을 짓거나 일상적인 이야기에 폭소를 한 과하고 잘못된 리액션은 안 하느니만 못할 것이다. 양은실 프레스 데일리 그래서 발췌한 글이야.
숙이면 부딪히는 법이 없습니다. 이 글을 읽는 이유는 말하기 연습. 제가, 아, 내가 우리 꼬맹이들에게 정말 애써서 노력해서 해주려고 하는 거는 아침 저녁 자고 일어나서 동화책 읽어주기, 잠자기 전에 동화책 읽어주기. 음. 오늘 아침에 읽은 동화책은 열대우림과 극지방에 사는 동물들이 나왔었어요. 열대우림에 사는 것들은 뭐 오랑우탄, 그리고 코브라, 아나콘다, 그리고 멧돼지랑 코끼리랑 닮은 거하고 또 카피바라, 또 뭐였더라? 어, 그런 거 있고, 지금 어, 극지방에 사는 것들은 북극곰, 능한 그 북극여우, 그리고 뭐 물개, 거기 뒤에 돌 있긴 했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읽으면서 아, 이, 우, 에, 오, 음, 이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것들을 내가 숙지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 <laughs> 나도 먹고 살 걸 찾기 위해서. <laughs> 나도 먹고 살 걸 찾아야지. 마흔네 살이나 돼가지고 잘한다. <laughs> 숙이면 부딪히는 법이 없습니다. 열아홉의 어린 나이에 장운급제를 하여 스무 살에 경기도 파주군수가 된 맹사성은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어느 날 그가 무명선사를 찾아가 물었다. 스님이 생각하기에 이 고을을 다스리는 사람으로서 내가 최고로 삼아야 할 좌우명이 무엇이라 생각하오. 그러자 무명선사가 대답했다. 그건 어렵지 않지요. 나쁜 일을 하지 말고 착한 일을 많이 베푸시면 됩니다. 그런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이치인데 먼 길을 온 내게 해줄 말이 고작 그것뿐이요. 맹사성은 거만하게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다. 무명선사가 녹차나 한잔 하고 가라며 붙잡았다. 그가 못 이기는 척 자리에 앉았다. 그런데 스님은 찬물이 넘치도록 그의 찻잔에 자꾸만 차를 따드는 것이 아닌가. 스님, 찬물이 넘쳐 방바닥을 망칩니다. 맹사성이 소리쳤다. 하지만 스님은, 하지만 스님은 태연하게 계속 찻잔이 넘치도록 차를 따르고 있었다. 그리고는 잔뜩 화가 나 있는 맹사성을 물끄러미 쳐다보며 말했다. 찬물이 넘쳐 방바닥을 적시는 것은 알고 지식이 넘쳐 인품을 망치는 것은 어찌 모르십니까? 스님의 이 한마디에 맹사성은 부끄러움으로 얼굴이 붉어지고 황급히 일어나 방문을 열고 나가려고 했다. 그러다가 문에 세게 부딪히고 말았다. 그러자 스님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는 법이 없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또 낮춰 저 평지에 같은 마음이 되면 거기에 더 이상 울타리가 없으며 벽도 없을 것입니다. 열린 마음은 강합니다. 열린 마음에는 일체의 시비가 끼어들지 않습니다. 마음을 열고 끝없이 자신을 낮추십시오.
참 미인은 발표! 응. 참 미인은 겸손에 있다. 옛날 중국 제자백가 중에 한 사람인 양자가 어느 날 제자들과 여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여관집 주인에게는 아내가 둘 있었는데, 에? 한 사람은 아주 미인이고 한 사람은 아주 못생긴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미인보다 못생긴 아내를 더욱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양자가 이상히 여겨 하인에게 물으니 그 미인은 자기가 미인인 줄 알고 교만하여 도리어 미움을 받고 추녀는 겸손하여 얼굴이 못생긴 것을 잊게 되기 때문이랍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누구나 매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외모를 치장하고 거울을 보고 말솜씨를 연습하고 몸매를 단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참 매력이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씨, 곧 덕성에 있다는 점 명심합시다. 덕성은 교만에 빠지지 않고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데서 자라납니다. 지오디의 길이라는 가사인데 음, 노래를 해야 되는데 아유, 노래를 잘 못해요. <laughs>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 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오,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살아야만 하는가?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며 난 웃을 수 있을까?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우리 스, 스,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해준 이야기 중에 조광조와 남곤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어요. 뭐 구체적으로 정확한 단어들을 내가 말할 수는 없겠지만 조광조의 어머니의 그 사려 깊음. 조광조와 남곤이는 서당 동기로서 둘이 젊었을 때 밖에 뭐 놀러를 갔다가 처자들을 보게 되었대요. 처자들을 보고 나서 조광조는 너무 예쁘고 말도 한번 걸어보고 싶고 손도 한번 잡아보고 싶고 사내로서 젊은 청춘, 청춘으로서 그런 마음이 불쑥 일었는데 남곤이를 보니까 정말 군자의 모습인가 아니면 수련이 잘 된 남자인가? 얼굴 바뀌는 기색도 없고 음, 요동치는 마음도 없는 것처럼 고요하고 그죠? 예, 사내로서 음, 사내가 아니지. 어, 아무런 마음의 파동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고 조광조 심히 부끄러워 집에 돌아와 조광조의 어머니에게 어머님, 제가 오늘 밖에 나갔다가 처자들을 보고 이러한 마음이 들어 부끄럽습니다. 근데 남곤이란 내 친구 남곤은 어떤 마음의 미동도 생기지 않고 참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을 했더니 조광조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아야 당장 이삿짐을 싸라. 오늘 저녁으로 우리는 이사한다. 대신 우리가 어디로 이사 갔는지 아무도 모르게 지금 당장 가야 한다. 어찌하여 그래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너의 벗, 너의 친구라는 그 남곤이란 자 때문이다. 네가 그런 자와 함께 가까이 하면 가까이 있으면 너에게 해를 끼칠까 염려가 되어 그런다. 왜 그러냐고 했더니 청춘이란 젊은 사람이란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당연하다. 순리에 정이 있고 마음이 있고 사람이 그래야 하는데 자신의 마음을 감춘다는 것, 자신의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 그런 사람은 정의, 인정이, 너그러움이 없을 것이다. 후에 조광조를 모함하고 처단하는데 가장 먼저 앞서, 앞장섰던 자가 남곤이라는 자라고 말씀해 주는데 난 지금 들은 이야기를 내가 수업 시간에 들은 이야기를 이렇게 지금 말을 해보고 있는데 조광조와 남곤의 가장 큰 차이는 마음, 따뜻한 마음씨. 내 마음에도 따뜻한 마음씨가 있나? 나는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 그런 생각 해봐요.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다워야 한다. 응.
아, 그리고 조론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고, 음, 울지마 톤즈의 이태석 신부님, 이태석 신부님이, 이태석 신부님께서 만든 그 우리 의사 선생님들. 음. 아, 그 말 마지막에 해줬는데 이 말 참 인상 깊어요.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아, 사람이 다 사람이라고 사람이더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음. 구례에서 이렇게 내가 지금 생활을 해나가고 있는데, 음, 에스엔에스를 조금 하다 보니까 보는 눈이, 보는 눈들이 있어. 어제 나의 오라버니께서 해주신 말이, 할 거면은 뭐를, 뭐를 할 거면 뭐 확실히 하고 그렇지 않으면 처신을 잘하여라. 구례바닥이 너무 좁아서 이만 칠천 명, 이만 이천 명, 이만 지금 사천 명 됐으려나. 우리 구례군은 오메? 그 사람이 말이야. 왜 팔 개면이라고 했지? 용방면, 산동면, 광이면, 마산면, 토지면, 간전면, 문청면, 그리고 구례읍, 일 개읍, 칠 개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일가 친척이며 이웃이며 아는 사람들이 음, 이렇게 있어서 음, 무엇을 하면서 무엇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계속 지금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지금 벌이 쌌어요. 벌이. 어, 엄마 집 마당을 청소해주다가 벌 두 마리가 뽁 싸가지고 어, 여지껏 안 나왔어. 음, 자, 마무리해봅시다. 어, 벌써 이십 분 동안 쫑알쫑알 했는데 지금 뭘 쫑알쫑알 했는가. 음, 그래도 이렇게 해보는 건 참 중요해요. 음, 계속 중국어 수업도 하고 있는데 중국어 수업도 이제 조금 있으면 다시 녹음을 이렇게, 이렇게 동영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화이팅!